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
아, 네. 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의자를 더 올릴까? 음, 그럴까? 그러면은 좀 더 낫겠죠? 너무 콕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으니까. 늘 원테이크 한 번에. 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요즘 제가 목소리가 지금은 좀 나오고 있는데 아침에 또 안 나와가지고 요즘 도라지 생강 이런 걸 마셔요. 커피를 하루에 한 세 잔 정도 마시는데 저녁이거나 아침이 되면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너무 피곤한 날 특히 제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즘 스케줄도 너무 많고 그래서 목소리가 더 안 나와서 한동안 유튜브를 안 찍었어요. 목소리가 안 좋은 걸 들으면 여러분들도 듣기 불편하니까요. 어, 댓글에 그 스프레이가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댓글에 뭐라고 써 있었지? 아, 굵은 모발이었을 때랑 얇은 모발이었을 때 뭐 드라이를 어떻게 하고 어떤 제품 뿌리면 좋냐 뭐 이런 얘기 같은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출연자들이 딱 왔다. 근데 딱 모질을 만졌다. 근데 이게 좀 너무 뻑세다. 이런, 그러니까 굵고 모발이 그렇다. 그러면 빨리 하기 위해서 일단 그래도 저는 드라이 볼륨을 드라이 볼륨은 드라이로 넣어요. 일단 한 요 정도? 앞머리, 앞머리 이런 데는 다 드라이로 넣고, 밑으로 오면은 더 꾸불꾸불하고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거기까지 드라이로 다 넣기에는 좀 힘들고, 그리고 잘 펴지지도 않고. 근데 볼륨은 기본빵 드라이를 넣고, 그리고 밑에는 매직기나 뭐 에어랩을 사용할 때도 있고, 그리고 롤, 롤도 사용할 때가 있고, 근데 상황마다 때때로 다른데 모발이 얇은 경우 대부분 드라이로 하고 필요한 부분에만 매직기를 사용해요.
근데 모발이 얇으면, 그리고 숱도 없고 가늘고 이러면 매직기로 그걸 펴버리면 더 들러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발이 얇다 싶으면 무조건 드라이로 다 볼륨을 살리고 볼륨 밑에까지 살리고 필요한 부분에 매직기를 살짝 활용하죠. 그리고 곱슬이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매직기를 들진 않아요. 이런 필요한 부분, 특히 곱슬인 부분들이 여기, 요런데, 요런데 땀이 나는 부분이 수분이 습한 날 그런 게 더 꼬불꼬불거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뿌리 볼륨을 안 살릴 수는 없어요. 스타일링에서 뿌리 볼륨을 살리지 않고 뭔가 스타일링을 하면 어 그렇다고 뿌리를 막 이렇게 살리는 건 아니니까 기본빵은 어느 정도 잡아놓고 하는데, 스프레이로 모든 걸 다 잡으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어떤 스프레이도 쉽지 않겠죠. 근데 이건 있어요. 모발이 진짜 얇다, 힘이 없다. 그러면 전 전체적으로 스프레이 도포해요. 그리고 나서 드라이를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 그냥 스타일링을 후 스프레이 뿌린 것보다 모발이 아주 얇고 가는 사람은 스프레이를 뿌리고 드라이를 넣으면 확실히 저녁까지 주저앉지가 않아요. 이거는 제가 알게 된 스스로의 팁인데 음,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 있는지. 전체적으로 살짝 도포를 하는 거죠. 뿌리는 거죠. 가벼운, 아주 딱딱하지 않은 좀 가벼운 스프레이를 뿌리고 스타트를 하죠. 근데 미국에 요번에 고모한테 놀러 갔다 왔잖아요. 고모도 어떤 외국분이 오셨는데 되게 소프트한 스프레이를 쭉 뿌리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희 미국에서 고모가 미용실 한다 그랬죠. 와, 고모도 나랑 똑같이 하네. 와, 뿌잉뿌잉 막 이런 혼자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저는 아주 가늘고 하루 종일 유지해야 되는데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스프레이를 뿌려요. 근데 냄새가 좀 지저분하지 않고 소프트하면서 좀 기본적으로 향기가 나쁘지 않은 것들을 사용하긴 하죠. 근데 모발이 굵은 사람이더라도 기본적으로 드라이를 어느 정도 살리고 매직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근데 핵노답, 핵노답이어도 볼륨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머리 꼬불거리는 출연자 있었거든요. 진짜 드물게 보는 출연자. 근데 그 친구도 드라이를 넣고 뿌리 가까운 데 넣고 이제 매직기를 사용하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부분은 이제 제가 만나서 보지 않고 뭔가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도 다양하게 딱 오면 눈으로 보면 그걸 인지하지만 그걸 말로 이 사람은 이렇고 저렇고 얘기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랬고, 저는 지금 아까 앞머리 살짝 잘랐어요. 근데 이 앞머리가 미묘하거든요. 한 이 주 만에 스타일링이 달라진다는가? 어, 앞머리는 이 주 동안 잘라야지 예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미용실 가기 싫어, 싫다고 좀 짧게 자르면 핵노다 바보같이 되고, 근데 그렇다고 또 머리를 너무 길게 이렇게 다니다가 미용실에 이 주 만에 앞머리 자르러 가긴 좀 그렇고, 강남에서 예전에 제가 앞머리를 잘랐는데 앞머리 커트 이만 삼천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좀 저쪽에 논현동 쪽 그런 쪽에서 한번 지나가다 잘랐는데 그때 만 팔천 원. 일산에서 앞머리 커트를 오천 원을 받더라고요. 와, 앞머리도 좋은 동네에서는 커트 못지않게 받는다. <laughs> 근데 어쨌든 그거 그렇고, 제가 요즘 기미가 요즘 생기는 것 같아서 이거 모자 샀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짜잔, 이건 검은색. 야외 같은 데 가서 이제 저희도 야외 이제 나갈 때가 있잖아요. 근데 야구 모자를 쓰면 여기가 너무 눌리고, 그러니까 캡 모자를 많이 쓰더라도 또 캡 모자 아줌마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래도 아줌마 같긴 싫고, 그래서 이거 샀는데, 저는 이 두 개를 산 이유는 하나는 옆에 친한 언니 거 사다 준 거예요. 검은색은. 저는 얼굴이 좀 까만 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브랜드를 드러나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막 브랜드가 대놓고 구찌 막 이렇게 뭐 어디 뭐 돌체앤가바니 막 이렇게 떠덕떠덕 붙어있는 거, 루비똥 마크가 막 붙어있다, 이런 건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로고가 드러나지 않죠. 근데 가까이서 보면 로고가 써 있어요. 근데 그거야 뭐 로고 써 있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저는 드러나는 거 안 좋아한다. 이거 그래서 제 거예요. 그리고 저는 피부톤이 까매서 짜잔, 얘는 피부가 밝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저처럼 어두우면 이게 살짝 뜨는 느낌. 그래서 저는 뭔가 하나의 느낌으로 보여지는 요 색깔을 샀죠. 짜잔, 요렇게. 뭐 이렇게 티 하나 입고 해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셔츠를 전 주로 많이 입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구입해봤어요. 여름, 여름에 아무리 뭐 선크림 잘 바르고 아무리 그래도 야외 활동할 때는 이런 모자를 하나 정도 쓰고 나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기미 라인, 여기 운전하다 보니까 요쪽이랑 요쪽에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야구 모자는 싫고 앞머리는 또 눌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뒷머리도 눌리, 눌리는 게 싫고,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그냥 가볍게 이렇게 벗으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뭐 이거는 뭐 어디 야외 나갈 때만 쓰고, 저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자 쓰고 뭐 선글라스 쓰고 이렇게 답답한 거는 싫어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으면 좋지만 기미는 아무리 비싼 크림을 바른다고 하더라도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 캡모자로 조금 이 기미를 지켜보려고 준비 중이고, 아, 준비 중인 아니죠. 준비하려고 샀고 지켜보려고. 그리고 이렇게 앞머리를 잘랐는데 제가 여기가 너무 하얗게 보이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아서 앞머리 좀 많이 꺼냈다 그랬잖아요. 많이 꺼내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머리는 드라이를 해도 지금 이렇게 꼬불거리잖아요. 저도 곱슬이거든요. 아까 드라이를 한 판 했는데, 근데 이렇게 이마 가까이 있는 머리 끝자. 음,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매직 드라이 같이 느낌으로 그냥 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라이 빗을 대고 식힐 때 한마디로 이렇게 떨어뜨리면 좀 더 자연스러워요. 매직기를 사용했지만 너무 찍찍 뻗은 느낌이 싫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열로 드라이한 느낌을 줄 수 있죠. 좀 깨끗하고 그렇다고 매직기로 찍찍 뻗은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윗단은 잘 매직기를 대지 않고 속단을 하는데, 근데 요런데 내가 조금 꼬불거린다고 생각하는 부분, 그런 걸 요 뿌리만 잡아줄 때도 있어요. 여기 스타트가 지저분하면 안 되니까 그 밑에까지는 컬 모양을 잡고 싶을 때, 그 이것도 나름이에요. 여기 살짝 드라이를 해놨다면 이 끝만 살짝 훑어요. 여기도 위에는 드라이가 돼 있잖아요. 이 끝만. 왜냐면 끝이 부실부실하면 곱슬인 게 티가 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매직기를 다 활용하지 말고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그리고 꼭 드라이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유지했다가 봐봐요. 열이 식기 전에 이렇게 빗어가면서 이렇게. 그러면 훨씬 더 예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그걸 이렇게 앞머리를 만약에 먼저 했다 그러면 요런 롤 그루프 요걸로 요걸로 메이크업을 뭐 수정해야 되거나 할 때 이렇게 꼭 말지 말고, 그럼 좀 촌스러워질 때 있잖아요. 살짝 뜨고 싶은 데만 요렇게 그냥 이렇게 갖다 댄다는 생각으로, 뭐예요? 이렇게 말지 않고, 여긴 다 말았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가 뭔가 너무 꼬부러지면 살짝 촌스러울 때 있잖아. 그리고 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전 지금 빨간 립스틱만 발랐는데 이렇게 하고 하시면 돼요. 근데 굵은 모발이고 가는 모발이고 간에 일단 드라이 뿌리 볼륨은 드라이로 살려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시면 드라이를 안 살려도 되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근데 그런 분들도 저는 이 top 요쪽에 왔을 때 요 정도는 드라이를 살짝 겉에라도 덮어요. 깨끗하고 드라이한 느낌으로 덮어요. 왜냐하면 드라이를 안 해도 되는 사람이어도 볼륨 한 단 살짝 넣어놓으면 또 달라요, 그게. 그러니까 오는 사람마다 스타일을 너무 다르게 하기 때문에 이걸 얘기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만나고, 제가 사실 시간이 되는 날은 초대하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이에요. 한 명 모셔다가 이렇게 메이크업 해드리고 그러고 싶은데, 그리고 제가 모델을 이용해서 많이 안 하잖아요. 출연자들이 해준다고 하는데 해준다고 굳이 얘기하는 애들은 모르겠지만 내가 부탁하고 막 이런 스타일의 성격이 아니에요. 싫은 말하고 막 이러지 못해요. 괜히 미안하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주로 나와서 주인공을 하는 건데, 음, 뭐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이 모자, 이 모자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헬렌카민스키라고, 어, 이건 백화점에서 산 거예요. 지금 이게 코스트코에서도 얼마 전에 오월 십일일에 풀렸대요. 근데 그날 장보러 제가 십이일 날 갔나? 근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게 십삼만 구천 원에 팔았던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십만 원이에요, 백화점에서. 저는 백화점 카드가 있어서 오 퍼센트 할인 받았는데, 어, 이게 여주 아울렛에도 요번에 매장이 다시 오픈했대요. 근데 다른 데도 있지만 여주에 유독 물건이 많다 그랬는데 이게 이미도 여주는 다 판매가 끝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십칠만 원이래요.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근데 백화점에서 삼만 원 차이 나죠. 큰 차이긴 하지만 전 어쨌든 오 퍼센트 받아서 십구만 원에 샀어요. 이만 원. 근데 코스트코에서 산 거는 에이에스가 안 된대. 이게 어떨 때 빠져나올 때도 있나 봐요. 이, 요게, 안에 게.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뭐 이런 기미 꼭 이게 아니더라도 어, 기미를 위해서 이 선캡 모자 하나 정도는 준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엄마도 며칠 전에 엄마가 모자가 부러졌다 그래서 하나 선물해드렸는데, 이렇게 아무리 비싼 크림, 아무리 썬블럭을 바르더라도 어느 정도 침투하는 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또 한번 우리가 막을 한번 싼다 생각하고 한번 가볍게 햇빛이 많은 날은 선캡 모자 한번 여러분들도 챙겨서 써보세요. 그리고 여름에는 손등도 선크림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운전하는 분들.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또 제가 유튜브 찍을 때 맨날 이렇게 일하러 왔다가 잠깐 시간 나면 그냥 찍다 보니까 준비하지 않고 찍는 점 <laughs> 죄송하고, 어, 좀 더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